여러분들이 MMA 할 때 이 순서대로 안 하면은 여러분들의 엠엠에이는 폭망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스훈트입니다. 제가 요즘 바쁜데 이 또 구독자분께서 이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시간 쪼개서 지금 최대한 <laughs> 급하게 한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주초유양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어, 되게 장문으로 남겨주셨는데 제가 좀 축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예전에 했던 말 중에 선수가 아닌 일반인 수준에서 하나 이상의 베이스 종목이 일정한 수준에 이르지 않으면은 엠엠에이를 배우더라도 실력이 늘기가 어렵다, 네, 이런 취지의 말을 제가 했었죠. 그리고 이분 주위에 엠엠에이를 배우시거나 뭐 배우셨던 분들 모두 동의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베이스 종목을 어떤 순서로 배워가면 될런지요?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MMA 관련된 그 격투기 티어 이거 보시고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근데 어 제가 이거를 좀 어그로를 끌려면은 이렇게 안 하면 MMA, 니 MMA 폭망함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겠죠. 예, 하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어, MMA S클래스, 그러니까 엠엠에이의 대표적인 일단 종목들 보면은 복싱, 킥복싱, 그러니까 킥복싱, 그러니까 킥복싱은 무에타이랑 거의 같은 종목이라고 일단 칠게요. 세세한 건 다르지만, 그러니까 타격, 발차기, 그리고 레슬링, 레슬링에서 이어지는 클린치랑 takedown, 그리고 완전 그라운드 상황에서 이어지는 주짓수, 요 정도죠. 그래서 보통 이거 삼 요소라고 얘기합니다. 스트라이킹, 레슬링, 그라운드. 음, 그라운드는 보통 주짓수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뭐 어떤 순서대로 배우냐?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저는 원래 타격가입니다. 예, 제가 이 주짓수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제가 주짓수쟁이인 줄 알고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주짓수쟁이가 아닙니다. 저는 원래 타격가입니다. 타격가인데 그냥 주짓수를 오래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는 체육관도 복싱장하고 킥복싱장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러니까 타격을 하고서 그라운드를 올린 케이스지만 이게 어떤 순서로 한다고 더 잘 되고 막 그런 것도 없습니다. 여기 지금 댓글 남겨주신 분은 음, 체육관에서 뭐 MMA 하다 오신 분이 말씀하시기를 엠엠에이는 grappling에 타격을 얻는 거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그분 말씀대로라면 저 같은 경우는 역행을 한 거죠. 반대로 한 거죠. 근데 이거가 별로 상관이 없어요. 어떤 거를 운동을 해도 어떤 사람은 엄청 쉽게 배우고 어떤 사람은 되게 어렵게 배웁니다. 그리고 제가 S클래스에 안 올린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하다못해 그 이 댓글에서도 또 뭐 댓글로 이게 또 싸움이 막 나고 그러는데, 태권도라던가 어, 저는 또 타격이지만 또 특이했죠. 저는 산타를 했으니까 산타를 하면서 저는 태극권 팔개장 막 이런 것도 다 했습니다. 예, 저랑 타격 스파링 해보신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그쪽 기술들을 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그러니까 상대방들이 엄청 당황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타격 리듬하고 아예 다르거든요. 근데 타격에서 잘한다고 말하는 타격이 뭐냐? 정석적으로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박자 쪼개기, 일정한 박자를 계속 줘가지고 상대가 그 리듬에 익숙해졌을 때 내가 쪼개고 들어가서 상대 타이밍 뺏고 때리는 거. 저는 중국 무술이 또 그런 거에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전통권이라고 말하는 그 팔괘장이나 태극권이나 뭐 이런 류들도. 그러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거를 해도 잘해질 사람은 다 잘해집니다. 그리고 그 격투기를, 내가 배웠던 격투기를 엠엠에이에서 얼마나 녹여낼 수 있냐, 여기가 자기의 재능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막 순수하게 음, 나는 되게 정석적인, 그러니까 요즘 유에프씨나 이런 데서 말하는 좀 표준적인 엠엠에이를 골고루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grappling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짓수가 뭐 검은띠까지 흔히 십 년 걸린다고 하죠. 그 이유는 그만큼 빠르게 천재적으로 재능으로 때울 수 있는 영역이 더 적다는 말이거든요. 그 복싱이나 무에타이 같은 것도 그렇고, 무에타이는 좀 덜하긴 해요. 그 빵클린치가 순식간에 안 되는 스타일이라 오래 걸리긴 합니다. 근데 특히 복싱 같은 경우 일 년, 이 년 해가지고 진짜 세계 랭커까지 가버리고 이런 선수들 정말 많습니다. 옛날에 뭐 타이슨도 뭐 거진 스무 살 이럴 때 막 세계 챔피언 해버리고 그랬죠. 그게 과연 노력해서 그랬을까요? 아니, 노력했죠, 물론. 그런데 노력을 누군가는 똑같이 해도 누구는 엄청난 결과를 얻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 어떤 위대한 선수가 했던 거를 똑같이 하면은 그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기가 주어진 그 재능만큼 할 수 있게 돼요. 근데 그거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은 좋은 지도자를 만나서 그 좋은, 그 좋은 지도자가 좋은 방향으로 쭉 이끌어주는 그런 케이스, 예, 잘못되지 않은 방향으로 끌고 가지 않는 경우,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진짜 천재적인 사람들이 갈 수 있는 진짜 메이저 선수가 아니라면 그 취미 영역에서는 어느 정도 잘할 레벨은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취미로 이게 엠엠에이를 어느 정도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타격을 하던 뭐 주짓수를 하던 레슬링을 하던 뭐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 메이저 종목 중에 하나 정도 어느 정도 레벨을 올려놓으세요. 그러니까 그 어느 정도 레벨 올라간다는 거는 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네, 그 정도. 그 주짓수에서 말하는 한 파란띠 레벨, 네, 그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엠엠에이를 배우시면은 자기가 이미 어느 정도 개념이 잡힌 거를 기반으로 이게 살을 붙이기가 되게 수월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런 베이스가 없는 상태에서 나는 MMA 할래 라고 하면은 엠엠에이는 제가 생각하는 엠엠에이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 투를 치고 거기서 takedown을 이어서 사이드를 점유를 하고 거기서 armbar를 잡는다. 요게 한 combination으로 저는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부터는 복싱, 지금부터는 레슬링, 지금부터는 주짓수 요렇게 해갖고 엠엠에이를 생각하는 선수들이 못해요. 왜 못하냐? 하나하나 전환할 때마다 자세 바꾸고 자기가 생각하는 기술 시스템 다 바꾸고 그렇게 하면 그때마다 어느 정도 짧은 순간이어도 이 친구가 바꾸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잘하는 선수들은 그 순간을 다 캐치를 해가지고 그거를 공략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끝까지 그게 약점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엠엠에이는 내가 여러 가지를 배운 거를 하나로 묶는 그런 시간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꼭 S급 그런 기술, 그런 뭐 운동 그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운동을 해도 내가 격투기나 엠엠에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충분한 육체, 예, 피지컬 컨디셔닝이 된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엠엠에이를 배우실 때 상당히 쉽게 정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엠엠에이를 오랫동안 가르쳐 와도 그 타종목 선수했던 친구들 정말 많거든요. 무에타이, 뭐 킥복싱, 뭐 유도, 레슬링, 하다못해 뭐 역도나 이런 거 했던 친구들도 있는데 피지컬적으로 잘 만들어진 친구들은 정말 전략적으로 만들어가는 게 되게 쉽습니다.
근데 어떤 운동을 오래 했다고 피지컬적으로 잘 만들어졌다는 건 아예 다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은 내가 충분히 내 팔다리를 마음대로 다룰 수 있고 내 코어가 충분히 단련되어 있는 상태까지 갔느냐, 그거에 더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그로 할 그 하나 만들어 놓으자면은, 자, 여러분들이 엠엠에이를 할 때 이 순서대로 안 하면은 여러분들의 엠엠에이는 폭망합니다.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